그리고 나서 학생들과 쓰는 에스엔에스, 저는 클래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싱에 글쓰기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학생의 모바일 화면에서 클래싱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교사가 올려놓은 링크를 확인해 볼 수 있고, 이 링크를 누르면 학생의 계정을 선택한 뒤 잼보드에 들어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학생이 이 모바일 기기를 이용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교사의 화면에도 동일한 화면이 공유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바일에만 있는 기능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모바일에서 그리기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Assistive Drawing Tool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도형 버튼을 누른 뒤 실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린 장면을 원하는 모양으로 바꾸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모바일에서만 기능하고 피씨에서는 적용하지 않는 걸로 현재 확인됩니다. 이번에는 모바일을 사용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sticky note를 제공을 합니다. 하지만 한글 입력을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음표로 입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는 sticky note가 아닌 도형과 그림 그리는 용도로만 사용해야 하고, sticky note를 사용하고 싶다면 피씨 혹은 크롬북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협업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비캔버스로서, 비캔버스는 화이트보드 협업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캔버스가 가진 특징은 이렇게 플랫폼을 여러 개 제공하기 때문에 이 플랫폼을 이용하게 된다면 다양한 수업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안내해드리고 싶은 것은 마인드마이스터라고 부르는 마인드맵 협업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과 브레인스토밍을 하기 위해서 교실에서 마인드맵, 즉 생각구문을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마인드, 마이, 마인드마이스터를 사용하게 되면 마인드맵을 온라인에서 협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업 중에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협업 프로그램으로 온라인에서 협업이 자유롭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